환이가 나 밀었네.
왜요?
그냥 환이야.
아니.
잡았나? 오케이.
잡았나요?
와, 이건 좀, 와,
아이.
<laughs>
이건 좀 심했다. 이건 심했다.
여기 내가 봤어.
와,
야, 옆에서 봤어. <laughs> 환이 환이 하자마자 바로 스피드 눌러서 갔어.
이건 고의다. 이건 고의다. 나 왜 여기서 한 번 안 죽나 했어, 아무도.
<laughs>
한 번은 죽을 줄 알았는데.
이건 내가 옆에서 완전 봤음. 환이. 나 환이 봐봐 나임.
누군가 버릇처럼 할 줄 알았거든요? 근데 나왔네.
아, 운전 똑바로 하라고.
다 던졌다고.
아니
화나 너 전적 생겼어 지금.
바로 내가 위기 탈출 넘버원 했는데.
아니 뭐 그게 전적이야.
어,
다들 조용히 해. 10번 다 죽여버릴 거야. 조용히 해.
어 드디어 본성을 드러내는구만.
다 죽여버릴 거야.
어,
이거 롱탐 칼 들고 있었지.
응.
환이가 밀 거 생각해서 방패 안 들고 있다. 롱탐 잘못이야.
개소리야 저것도. 야, 너네 집이랑 우리 집이랑 가까워 어디?
<laughs> 제일 가까워.
아, 찌지직. 또 누구냐? 아, 이거 그 레보커구나. 찌지직.
예. 지금 안 나죠, 형님?
어이 쉣.
여기 맞아?
어.
내가 여기 맞아?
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
야, 최선을
자자자자자.
<laughs> 빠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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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꾸.
<laughs> 저 따라오세요.
응예.
응예.
야, 존나 잔인하다 어떻게 보면은.